대요리문답 우리 이제 네 번째 계명까지 배웠습니다. 네 번째 계명까지는 특별히 하나님에 대해서 특별히 포인트를 예배에 맞추어서 이 십계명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십계명의 말씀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새롭게 바뀌어진 그러한 것들이 있지만 이 십계명의 말씀들은 그대로 또한 우리가 지켜야 될 많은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의 말씀들은 구약시대 때 말씀하셨지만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참뜻을 우리가 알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바뀌어져야 될 의식법이 아니라 이것은 도덕법이라고 해서 우리가 그대로 행해야 될 그러한 기준을 가르쳐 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보면서 우리가 지켜야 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는 기준을 바로 세울 줄 알아야 됩니다. 기준을 움직여 버리면 안 돼요. 우리가 그 기준에 다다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 기준에 다다르지 못한다고 내가 할 수 있는 기준으로 그 기준을 끌어내려버리면 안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자기 합리화를 해요. 자기 합리화라는 것이 바로 그 기준을 끌어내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기준을 바로 알아라 라는 거예요. 그 기준을 알고 그 기준을 따라 살아가려고 애쓰도록 우리를 이끄십니다. 그런데 그 기준을 바꾸어 버리면 우리가 다다라야 될 그 성장의 목표가 낮아져 버리는 것이고 우리는 거기까지 성장할 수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기준을 우리가 올바로 알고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로마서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율법은 무엇을 깨닫도록 한다 가르쳐주고 있어요?
죄를 깨닫게
예, 죄를 깨닫도록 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바울은 죄가 많은 곳에 또 뭐가 더 넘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은혜.
은혜가 넘친다. 그게 무슨 의미일까요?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친다라는 것은 죄 많이 짓는 사람한테 은혜가 넘친다라는 그런 뜻일까요?
그것이 아니라 율법의 기능이 죄를 깨닫도록 하시는 거예요. 즉 죄를 많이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그곳에 은혜가 넘쳐서 그 죄를 이기려는 노력들이 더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율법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들여다볼 때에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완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기준을 움직여서는 안 되고 그 기준을 따라 살아가려고 애쓰면서 저는 부족합니다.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도우심을 끝없이 구하면서 성장해 나아가는 그런 과정이 우리가 이 땅에서의 육신의 생명이 끝나는 날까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십계명을 보면서도 그 기준을 바로 알고 그 기준대로 살아가고자 애써야 되는 거예요. 예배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예배를 따라 살아가려고 애써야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다음에 내용입니다. 사람에 대한 의무를 말씀하시는데 122문, 제가 문제를 읽으면 여러분 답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122문, 사람에 대한 우리 의무를 포함하는 나머지 6가지 계명의 요약은 무엇입니까?
사람에 대한 우리의 의무를 포함한 나머지 여섯 가지 계명의 요약은 우리 이웃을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우리도 남을 대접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읽은 본문 마태복음 22장 36절부터 말씀에서 보면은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제자들이 율법 중에 어떤 것이 가장 큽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던졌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고, 둘째는 그와 같은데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다. 구약에서 강조하시는 많은 율법들이 있지만, 많은 말씀들이 있고 가르침이 있지만, 그것을 한마디로 요약을 한다면 사랑이라고 그렇게 요약을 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너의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둘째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율법이 이것이 더 중요하냐 저것이 더 중요하냐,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느냐라는 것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이거를 지켰네 안 지켰네 그걸 가지고 아, 난 지켰으니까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 자랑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랑이라는 것은 양으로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어디에다가 경계선을 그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이웃을 사랑해라. 그런데 4계명까지는 특별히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것이라면 뒤에 6개의 계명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사람들을 향한 이웃을 향한 사랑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에 대한 의무를 말씀하시는 이 계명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이 6개의 계명의 요약은 바로 이웃을 자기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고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우리도 남을 대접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절에 보면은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쉽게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비판하고 하는 것은 참 잘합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죄성 때문에 이런 것이 우리 불쑥불쑥 튀어나옵니다. 그런데 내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어떤 비판을 할 때에 나를 생각하고 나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나를 바라보면 하나님 앞에 완전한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완전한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완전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이 불완전한 것을 비판할 수가 있겠어요? 나도 마찬가지인데. 도토리 키재기인데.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살피면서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말고, 그리고 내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다른 사람을 대접하는, 나를 살피면서 이웃을 같은 기준으로 살피는 그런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나라 말에 팔은 안으로 굽는다, 뭐 그런 말이 있어요. 남의 자식은 조금만 잘못해도 아주 나쁘게 보이는데 내 자식은 하는 게 다 이뻐 보여요.
남의 자식은 울면은 아니 왜 저렇게 울어 그러는데 내 자식 울면 아이고 그랬죠 우쭈쭈쭈 하면서 <laughs> 내 자식은 <laughs> 이쁘고, 이런 식으로 항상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우리도 다른 사람을 생각하라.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늘나라 백성들이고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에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우리는 천국 백성이기 때문에 세상 가운데 살면서도 세상 사람들하고 다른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도 좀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우리에게 그걸 말씀하십니다. 사랑해라 라는 것은, 이웃을 사랑해라 라는 것은 여유를 가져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여유를 가지지 못하면 사랑할 수가 없어요. 내가 부족한 것을 느낄 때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끄집어 땡기려고만 합니다. 내 것을 만들려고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유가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고 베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알고 이웃을 향해서도 이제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그러한 삶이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준다 말씀하면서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새로운 계명을 말씀하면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구약의 그 율법을 정리하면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말씀하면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희생적으로 사랑한 것 같이 너희들도 이웃을 희생적으로 사랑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항상 이 말씀을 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웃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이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5계명을 살펴보겠습니다. 123문 제5계명은 무엇입니까?
제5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하는 것이니라.
네, 5계명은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계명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땅에서 생명이 길 것이다. 장수할 것이다. 이 생명이 긴다라는 것은, 이 말씀은 단순하게 그냥 오래 사는 것을 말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굵고 짧게 살고 싶어요? 가늘고 길게 살고 싶어요?
가늘고 길게.
아, 틀렸죠? 굵고 길게. <laughs> 여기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는 이 말씀 속에는 굵고 길게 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이 주신 평안 가운데서 마음껏 누리면서 사는 그러한 삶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는데요. 자, 124문 제5계명에 있는 부모는 누구를 뜻합니까?
제5계명에 있는 부모는 육신의 부모뿐만 아니라 연령과 연자에 있어서의 모든 윗사람과 특히 하나님의 기대에 의하여 가정과 교회와 국가를 막론하고 우리 의의 자녀를 뜻합니다.
네, 아멘.
아멘.
자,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부모는 누구를 말씀하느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먼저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인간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는 가장 먼저 부모를 언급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수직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이 수직적인 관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거예요. 그걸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해주신 거. 그 중에서 바뀌어질 수 없는 수직적인 관계가 바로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입니다. 다른 관계는 바뀌어질 수도 있어요. 종이 상전이 될 수도 있고 평민이 왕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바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와 자녀의 수직적인 관계는 결코 뒤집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닭이 먼저예요? 계란이 먼저예요?
닭이 먼저,
닭이 먼저예요? 계란이 먼저예요?
닭이 먼저.
계란이 먼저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계란은 어디서 났어요?
닭에서 나왔어요.
닭에서 나왔. 그러면 그 닭은 어디서 나왔어요?
하나님 만들었어요.
<laughs> 하나님께서 만드셔서 닭에서 이제 계란이 나왔다. 하나님을 인정해야 하나님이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를 주신 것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모를 주셔서, 그래서 수직적인 관계 첫 번째가 부모 자녀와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여기 5계명에서 부모라고 말씀하신 이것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좀 더 넓은 의미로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넓은 의미는 연령과 은사에 있어서의 모든 윗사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1절에 보면은요. 디모데전서 5장 1절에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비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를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를 어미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를 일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늙은이를 아버지처럼 어머니처럼 나보다가 나이 많은 사람들을 존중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보다가 나이가 많이 많으면 부모님처럼 생각하고, 나보다가 나이가 조금 많거나 조금 어리거나 그러면은 내 형제들처럼 생각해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은 자를 부모님처럼 생각해라 라고 그렇게 언급하고 있는 말씀이고요. 다음에 열왕기하 2장 12절 말씀에 보면요. 열왕기하 2장 12절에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자, 여기 보면은 엘리사가 엘리야를 부를 때에 내 아버지여 그렇게 부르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영적인 스승이었던 엘리야 선지자를 내 아버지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 그리고 열왕기하 13장 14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요. 열왕기하 13장 14절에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저에게로 내려가서 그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가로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자, 여기서는 엘리사 선지자를 이스라엘 왕이었던 요아스가 내 아버지여 그렇게 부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선지자를 내 아버지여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요리 문답에서는 나이뿐 아니라 은사에 있어서도 윗사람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의 규례에 의해서 가정과 교회와 국가를 막론하고 우리 위에 권위에 있는 자들을 뜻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교회에서 목회자를 하나님께서 세우십니다. 우리 장로교회에서는 목회자를 이제 세울 때에 단순하게 그냥 너가 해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절차를 밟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성도들이 투표를 해서 이 사람이 좋겠습니다 라는 의견도 들어가지만 당회에서 적합한 사람을 살피고, 그리고 노회에서도 이 교회에 이 사람이 적합한가에 대해서 살피고, 그러한 절차들을 통해서 우리 장로교회에서는 각 지교회의 목회자들이 세워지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뜻하신 바에 의해서 세워졌다라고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자리는 영원한 거예요? 제한적인 거예요? 제한적인 거예요. 다른 사람으로 바뀌어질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그렇지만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이거는 바뀌어질 수 없는 관계예요. 그리고 또 나라를 다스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투표를 해서 뽑았든 아니면 왕정국가에서 내 의지와 상관없이 왕이 그리고 그 뒤에 왕자가 또 왕위를 이어가고 그렇게 되었든 간에 그 사람이 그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하신 섭리에 의해서 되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좋은 왕이든 나쁜 왕이든 좋은 지도자든 나쁜 지도자든 그 자리에 있게 되어진 것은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것을 우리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그가 있는 동안에는 그 자리에 걸맞게 존중해야 되는 부분들은 존중하고 그 자리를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대통령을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네, 대통령도 바꿀 수 있는 법이 있어요, 그죠? 네, 실제로 우리나라에 그러한 사례가 있었죠.
국회에서 탄핵을 거쳐서 바꿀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도 있습니다. 또 그러한 방법을 통해서 바뀌어질 수도 있어요. 바뀌어졌으면 그것 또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되어진 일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쿠데타를 일으켜서 지도자가 됐다. 그러면 그거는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냐? 아니에요. 그건 역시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그 사람이 그 다스리는 자리에 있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악한 왕이 세워져도 선한 왕이 세워져도 하나님의 섭리하신 가운데 그가 그 자리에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악한 지도자가 세워지면 백성들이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처럼 국가에서도 가정이나 교회에서도 우리 위에 수직적인 관계에 자리하게 되어진 사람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세워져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말씀처럼 우리가 그 자리에 그 관계에 있는 동안에는 공경해야 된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은 부모님을 하나님이 내 위에 수평이 아니라 수직적인 관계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나보다가 위에 있게 하셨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고, 그리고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성도들을 이끌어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세우셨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 가르침을 따라서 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질서고 하나님이 세워주신 질서를 인정하는 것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뜻을 따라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에서 부모는 누구를 가리키느냐 하면 수직적인 관계에서 하나님께서 나보다가 위에 세운 그 사람들이 여기에 다 포함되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까지 오늘 배웠습니다. 항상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택하여 자녀 삼아 주셨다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행하기를 힘써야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